대한민국은 지금 지난 사십여 년을 은밀하게 준비한 장대한 계획의 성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현무육 군사무기 기술 습득용 이 단 고체연료 우주발사체 시험이 막바지에 도달했습니다. 발사기관인 국방과학연구소는 물론 대한민국 최초 핵발사체로도 변환이 가능한 현무육의 성능을 추측하는 수십 개의 관련 보도가 쏟아지면서 대한민국이 국내 기술로 개발한 이 단 고체연료 우주발사체에 대해 온갖 정보가 새롭게 공개되었습니다. 현무육은 대한민국 최초 핵미사일 변환이 가능한 차세대 지대지탄도 미사일입니다. 북한의 대포동보다 훨씬 거대하고 북한의 주력 핵미사일 화성과 견줄 만큼 대형급 크기인 현무육는 표면상 벙커버스터가 임무인 고위력 탄도미사일로 에스알비엠으로 분류되고 있으나 핵미사일로도 개량이 가능하고 그 제원이나 주변국과의 안보 상황을 고려하면 아이알비엠 또는 아이씨비엠으로도 국제적으로 분류됩니다. 현재 최종적으로 개발 및 시험 등을 완료한 상황이며 거대한 티이엘에 실려 컨테이너 안에 들어간 채로 이동 중에 포착된 적도 있습니다. 이것은 한미 미사일 사거리 지침이 해제되고 이 년 만에 아이씨비엠 이상급 개발을 완료하는 셈이죠. 총중량 삼십육 톤은 이것은 세계 최대 탄두 중량의 재래식 미사일인데요. 국방과학연구소는 탄두 중량 이 톤인 현무사를 마하 십으로 가속하면 오백 배인 천 톤 폭발력을 낸다고 말했고, 현재 미국산 핵미사일과 비교하면 탄두 부분에 열압력 탄다 다탄두 형태의 핵무기를 탑재하는 게 가능합니다. 현무육는 시험 발사를 거쳐 개발이 진행 중이며 현무육의 초안인 현무오는 올해 말부터 연간 최대 칠십여 발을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고 국방과학연구소가 언급했습니다. 군은 미사일 사령부 예하 부대에 최대 팔백여 발의 현무육을 배치한다는 계획인데요. 현무오와 현무육는 미사일 사령부 탄도미사일 여단 예하 부대인 천이백 대대 등에 배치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에 대하여 그야말로 경악한 나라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중국입니다. 중국의 대표적인 국영언론 인민망에서는 한국이 새로운 탄도미사일을 개발했다부터 한국은 이런 위험한 기술을 가져서는 안 되는 나라다. 일본도 겨우 고체 연료 로켓인 입실론을 발사했는데 후발주자인 한국이 벌써 고체 연료 우주사체를 발사했을 리 없다 등 어처구니가 없는 망발을 쏟아냈는데요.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중국은 대한민국의 우주기술 성장을 억제하기 위해 온갖 언론 작업을 해왔습니다. 과거 한국이 탄도미사일 기술을 확보하게 되자 미국은 물론 중국 그리고 일본까지 모두 난리가 났습니다. 더군다나 한국이 은밀하게 핵무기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중국과 일본 입장에서는 경계 대상 일 호 골칫덩이 한국이 군사력이라는 힘까지 갖게 되면 정말 사달이 나겠다고 판단한 건데요. 여기에 더해 미국이 가세하면서 한국이 군용미사일과 민간인 우주발사체 개발까지 제한하는 한미미사일 지침이 체결되었습니다. 한마디로 강대국들의 이권을 위해 과거 힘없던 한국을 제물 삼아 상호간의 정치 노름을 벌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한미 미사일 지침은 차츰 완화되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나 이를 끝까지 반대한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중국과 일본입니다. 일본에서 탄도미사일의 기반이 되는 우주기술을 한국이 확보하지 못하도록 악을 쓰며 반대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의 입장 따위와 신경 쓸 바가 아니고 결국 한미 미사일 지침은 완전 폐지를 하여 이 단 고체 연료 개발 시대가 열렸죠. 힘이 없어 매질했던 족쇄가 드디어 풀린 것입니다. 그리고 고작 일 년 만에 한국은 고체연료 탄도 발사체 발사 시험을 연달아 성공시켰고 마침내 고체연료 우주발사체 사 차 시험까지 성공했는데요. 사실 머리카락 하나 굵기 정도의 오차에도 사업이 좌초되는 탄도 미사일 기술의 난이도를 생각하면 이건 말이 안 되는 발전 속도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마치 이런 순간만을 기다렸다는 듯 폭발적인 성장을 거듭하면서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는데요. 특히 가장 최근의 고체연료 우주발사체 오 차 시험 비행 예정은 한반도 전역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우주기술 성장을 압박했던 나라들을 난리가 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한국 입장에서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사실 한국은 이미 탄도미사일 기술을 차고 넘치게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급하게 공개해서 주변국을 긴장하게 만드는 대신 힘을 숨기고 있었을 뿐인데요. 오히려 한미 미사일 사거리 지침을 가림막으로 사용해서 한국의 진짜 저력을 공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고체 연료 우주발사체는 대륙간 탄도 미사일, 즉 아이씨비엠의 기술과 매우 흡사합니다. 고체 연료 우주발사체의 위성이 아니라 탄도를 탑재하면 그대로 아이씨비엠이 되는 건데요. 물론 우리 군에서는 아이씨비엠의 최종 단계랄 수 있는 궤도 재진입 기술은 아직 연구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만, 하지만 고체연료 우주발사체가 아이씨비엠을 연상되게 하는 부분은 또 있습니다. 바로 고체연료라는 부분인데요. 일반적으로 우주발사체는 고체연료와 액체연료로 나뉩니다. 일례로 누리호가 사용한 건 액체연료인데요. 액체연료는 밸브를 잠그는 것만으로도 작동을 멈출 수 있고 재점막까지 가능합니다. 또 추력 제어가 쉽기 때문에 발사체 하나가 여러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발사체 엔진을 만드는 게 복잡하고 발사 직전에 수시간 동안 액체 연료를 주입해야 됩니다. 액체 연료의 산화제가 발사체를 부식시킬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즉 군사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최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장 어느 나라에서 적군이 몇 시간이나 연료를 주입 중인데 보고만 있을 리 없습니다. 오직 북한처럼 구식 저질 고체연료 기술과 비용의 문제, 개발 능력이 부족한 경우에만 액체 연료 미사일을 주력으로 사용하는 건데요. 이는 고체 연료를 제어할 기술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고체 연료는 미리 충전해 둘 수 있기 때문에 발사 준비 시간이 굉장히 빠르지만 한번 불을 땡기면 추력을 조절하기 힘들기 때문에 목표 안개도에 도달하지 못하는 등 안정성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미처 대응하기 전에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성만 확보할 수 있다면 군사용으로 최적인데요. 한국은 다름 아닌 이 고체 연료를 이용한 이 단 고체 우주발사체의 시험에 연속적으로 성공한 것입니다. 심지어 그것도 원했던 목표 고도에 정확히 안착시켰습니다. 주변국이 긴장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더군다나 한국은 이미 현무사를 개발하면서 아이씨비엠급 발사체 추진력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현무 사십일은 일 점 오 톤 이상의 탄도로 최대 팔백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고체연료 우주발사체 엔진 한 개 추진력은 이미 현무사 이상의 수준으로 엔진 하나하나가 사거리 삼천에서 오천오백 킬로미터급의 중거리 탄도미사일 엠과 동급입니다. 그동안 일반 지면을 백팔십 미터 이상 관통할 수 있다며 지나치게 강력한 위력을 자랑했던 현무사의 비밀이 밝혀진 건데요. 고체연료 우주발사체의 사거리를 오천오백 킬로미터라고 가정하면 시험 발사 장소인 태안을 기준으로 중국 전역을 사거리 내에 둘 수 있고 게다가 일본은 말할 것도 없는데요. 이러니 북한, 중국, 일본이 한마음 뜻으로 긴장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고체연료 우주발사체의 시험 일정을 굳이 공개하지 않고 연속으로 발사하는 이유도 이것입니다. 미리 일정을 발표하면 또 한미미사일 지침 같은 얼토당토하는 견제가 들어올까 걱정했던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일단 쏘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충분한 힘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대한민국은 지금 당장 힘들어 보여도 뒤에서는 누구보다 돌파구를 찾기 위해 노력하는 국가입니다. 대한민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한 대한민국이 아주 빠르게 증대시키는 항공기술력이 놀라운 한편 이에 대한 철저한 최첨단 기술 보안 수준도 반드시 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소중한 기술들이 인도네시아로 유출될 뻔한 사실이 밝혀지자 시끄러운 와중에도 한국 연구진은 신속하게 케이에프 이십일 성능 개선과 생산 라인 효율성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결국 대한민국이 강대국으로 부상하기 위해서는 대한민국 공군에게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빠르게 인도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국제정세는 어느 때보다 날카롭습니다. 북한의 도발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한편 중국은 경제력 대비 국방력을 무리하게 증대시킴은 물론 영토 야욕을 보이며 동북아시아 정세를 불안하게 흔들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대한민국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육해 공군의 군사력을 끝없이 증강시켜 나가야만 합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무기 국산화입니다. 국산 무기 없이 미국 또는 유럽 등 외국산 무기만을 구입하여 계속 무기 종속국 살아가게 된다면 정비에 대한 어려움과 부당한 가격 인상 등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불합리한 상황을 지속적으로 겪어야 하며 무기 기술 종속국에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무기 종속국에서 벗어나 모든 무기 플랫폼 국산화라는 원대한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동시다발적으로 연속 비행하기 위해 추가 생산 라인 확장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가 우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 대한민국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수출 가능성이 증가함에 따라 우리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 공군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양산 가격을 팔백오십억 원 수준으로 예상하며 미국산 에프 삼백오십일 이기에 비해 가동률이 팔십 퍼센트 절반 이상 수준의 운영 유지비를 갖추는데 성공한다면 현재 알려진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백사십 대 이외에 스마트 팩토리로 불리는 파스 시스템 구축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생산 라인을 증가시켜 사백 대 이상의 국산 전투기 생산 라인까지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정확하게 전망했습니다. 현재도 한국산 전투기에 대한 수출 문의가 물밀듯 들어오고 있지만 향후 추가적인 발주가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주장을 제기하는 전문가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보라매 전투기 생산이 완벽히 완료되는 시점인 이천삼십 년에는 한국 공군이 보유한 에프 십육이 약 사십 년간 운용돼 노후화된 전투기의 대체 전투기를 생각해야 할 시기입니다. 또한 세계적으로 보아도 케이에프 이십일 실전 배치와 맞물려 많은 국가들의 노후화된 전투기 교체 시기가 비슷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삼십 년을 기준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와 비슷한 가성비를 갖춘 최신형 전투기 모델이 하나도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결국 해당 구형 전투기들을 대체할 유일한 모델은 한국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보라매 전투기 생산 라인은 더욱 더 많이 가동되어야만 합니다. 물론 이 시기에도 미국산 에프 삼십오가 존재하겠지만 에프 삼십오는 계속해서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특히 해외로 수출되는 에프 삼십오 수출형의 스텔스 기능은 계속해서 불안합니다. 또한 미국 공군의 오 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이 추가로 진행되더라도 운용 유지비와 가동률 측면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넘어서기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한국군에게 국내에서 직접 생산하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최고의 선택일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많은 분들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출시될 때쯤이면 미국산 에프 삼십오 가격이 대당 칠천만 달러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예상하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가격 경쟁력에 대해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방산산업보고서 레이시온에서는 이에 대한 전망을 달리했습니다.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는 칠천만 달러 이하로 떨어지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향후 몇 년 뒤에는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이제까지 미국 전투기를 살펴본다면 에프 십육 전투기와 에프 십오 전투기 등 많은 미국산 무기들은 처음에는 가격이 하락했지만 상정된 요구 조건을 보았을 때 가격은 명목상이며 결과적으로 투자되는 비용이 훨씬 늘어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 한국 공군은 보잉으로 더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 업그레이드를 제안받았습니다. 사실상 강요에 가까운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 업그레이드 사업에서 한 대가 업그레이드되는 비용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한 대 구매 비용보다 비싸다는 것을 감안해야 합니다. 결정적으로 추가적 결함과 천정부지로 뛰는 운영 유지비가 각국에 알려지며 캐나다처럼 주문을 대량 취소하는 국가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결과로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생산량이 점차 하락하며 양산 가격조차 다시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보라매의 가성비는 놀랍습니다. 이전에 한국산 무기를 구매했던 국가들을 중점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생산량과 가격 운영 유지비를 장점으로 삼아 해외 시장의 판로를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한국군의 요구대로 스펙이 완성될 시 시장 판매 잠재력은 삼백 대 이상이 될 것이라 추정하고 있으며 한국이 스스로 수출 신기록을 갱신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자신있게 주장하는 주된 이유로 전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와 같은 특이한 포지션을 가진 전투기가 아직까지 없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외교적으로도 적대관계를 가진 국가가 거의 없습니다. 이러한 외교적 원만함을 한국산 무기 구매의 이점으로 작용시킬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생산 라인에 적용된 한국 국형 스마트 팩토리 파스 시스템이란 천분의 일 오차조차 허용하지 않는 미래형 전투기 조립 시스템입니다. 이는 현재까지 세계에 존재하는 전투기 조립 방식 중 가장 최신형의 스마트 팩토리 최첨단 기술력입니다. 이러한 전투기 생산 라인인 파스 시스템 도입으로 미국에 이어 한국이 두 번째로 국제 언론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파스 시스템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는 물론이고 한국형 수송기가 동일하게 적용될 예정입니다. 조립 방식은 디지털 형식으로 삼 차원 공간에 설정된 좌표를 따라 위치를 잡아가는 초정밀 시스템인 만큼 기존 사람이 해오던 방식과 달리 조립 공정 기간이 이 점 오 일 단축되었으며 이로 인해 전투기 생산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항공기는 비행 환경과 다양한 공기역학 요인에 반응하기 때문에 스마트 팩토리를 통한 최소한의 조립 오차율은 항공기를 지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분야 최고의 선두로 달리게 되었다는 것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얼마나 생산력이 뛰어난지 몸소 실감시켜주는 기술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실전 기체를 조립하기 시작하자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을 원하는 국가들의 구매 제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분담금 납부는커녕 기술 유출을 꾀하는 인도네시아를 배제하더라도 한국에 관심을 보이는 국가는 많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에 따른 경제적 파급 효과가 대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웹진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개통시험 등을 진행하며 전투기가 비행하는 상황을 제어할 수 있다며 최첨단 메인 컨트롤을 포함해 한국이 직접 개발한 조종성 평가 시뮬레이터 H클래스가 있었는데 조종석 앞에 넓게 펼쳐진 화면에는 실제 한반도 지형과 동아시아 공격권을 똑같이 스캔한 장면이 나와 대한민국의 응축된 기술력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외에도 군사무기 관계자에 따르면 폴란드 공군 역시 전투기에 장착할 수 있는 미사일 구입을 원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공대지 순항 미사일은 현재 한국이 개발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 탑재용 천룡 미사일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한국이 천룡 미사일 수출에도 성공하게 된다면 세계에서 다섯 번째 공대지 순항 미사일 수출국에 등극하게 됩니다. 결정적으로 한국 공군은 국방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생산라인 관리회의에서 총 삼백 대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필요하다는 놀라운 입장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반면 애초부터 중국이 자랑스럽게 광고하는 에프씨 삼십일 전투기는 처음부터 중국이 작정하고 개발에 나선 모델이 아닙니다. 중국에서도 에프씨 삼십일은 탐탁지 않게 여기는 이들이 많았던 기종인데요. 이 기종은 원래 중국 정부가 아닌 중국 민항업체가 추진하는 전투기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항공전시회에서 해당 동체를 공개하며 해외 바이어의 관심을 끌기 위한 선전을 했지만 중국 정부는 물론이고 해외 정부의 관심도 모으지 못했습니다. 프로젝트 사태가 위태로웠던 순간 중국 정부가 결국 빚까지 끌어모아 극적으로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중국 정부의 뒤늦은 기술 지원과 자금 지원이 들어가면서 에프씨 삼십일 전투기는 큰 변화를 겪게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체의 설계 한계에 부딪혀 기형적인 모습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십 년간 개발을 진행한 덕분에 이천이십일 년에 겨우 시제기가 나온 에프씨 삼십일 전투기를 포기한다는 것은 중국 입장에서 출혈도 심각하기에 어떻게든 우수한 기체라는 홍보를 진행하는 게 중요해졌습니다. 하지만 해당 기체의 신뢰도는 시간이 지날수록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비슷한 시기에 하늘을 날아오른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는 완벽한 성공을 거두며 세계는 중국과 비교되는 행보를 걷는 한국에게 더욱 관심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중국은 다급하게 에프씨 삼십일 전투기를 찬양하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깎아내렸지만 전 세계인들 모두 지켜보며 스스로 판단했습니다. 한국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실제 성능 테스트를 지켜본 세계 각국은 결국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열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국이 한국을 깎아내리려고 시도한 비교 전략이 오히려 한국 전투기의 우수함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현재 세계 많은 국가가 대한민국의 첨단 기술력에 놀라고 있습니다. 다만 한국은 기술 유출에 더욱 각별히 신경 써서 향후 한국의 독자적인 기술을 엄격히 보호해야 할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폴란드는 물론이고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구매하려다 미국 정부의 반대에 부딪혀 실패한 카타르, 노후화된 전투기를 대체가 절실한 스페인, 티 오십 운영에 만족한 태국과 필리핀, 한국 방산 무기의 최상의 만족도를 보인 유럽연합 국가에 이어 가장 큰 무기시장 고객인 중동 국가들과 테자스 사업이 만족스럽지 않은 인도 공군까지 대한민국 전투기를 도입 후보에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사우디는 매우 적극적입니다. 중동 국가는 무기의 국적과 상관없이 물량을 늘리는 경우는 자주 있는 일이며 단순한 물량 늘리기에 무기의 국적을 따지지 않습니다. 심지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대량으로 수입할 수 있는 석유 자금도 보유하고 있죠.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사명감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는 한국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영상의 정보가 훌륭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